안녕하세요, 해보입니다. 처음으로 목소리를 공개하게 되었는데, 공개하게 된 이유는 앞으로 당분간, 당분간은 소린이 컨텐츠 공략 영상 하나하나 쭉 찍을 건데 이해하기 쉬우라고 좀 더 재밌게 보라고 녹음을 해봤어요. 목소리 너무 불편하다 싶으면 다시 자막만 달겠습니다. 하하. 대본이에요. 일단 저도 제가 찍은 영상에 녹음을 할 거라 엄청 어색할 수 있거든요. 그냥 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모험 그리고 쫄작입니다. 우선 모바일 기준으로 아마 이제 이 영상 오른쪽 위에 나타날 소린이 공략 영상 그거 보고 와주세요. 안 보셔도 사실 상관은 없는데 조회수 하나씩만 더 늘리려고 머리 좀 써봤습니다. 구독도 하시고요. 그래서 우선 보시면 normal very, normal hard very hard가 있죠. 챕터는 일, 일부터 칠까지 있고 스테이지 중간중간 일성 스페셜 보상들이 있죠. 이거 삼 등급까지 주는 해자성 보상이니까 챙겨야 됩니다. 챙겨야 되고 모든 챕터마다 아래 보시면 별 모아서 보상도 주죠. 다이아. 그러니까 깰 때마다 별 세 개씩을 꼭 챙겨야 되는데 그냥 별 삼십 개를 모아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파티원이 아무도 안 죽고 십 턴 이내 클리어하면 별 세 개를 줍니다. 만약에 죽어도 안 된다 싶으면 어, 봉신대나 초월자의 길 같은데 뺑뺑이 돌리다가 스펙업을 더 하고 오면 돼요. 그냥 딴, 딴짓 좀 하세요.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은 일단 하드 일 다시 삼까지 목표를 잡고 깨시면 되는데, 여기 보이면 하드 일 다시 삼까지 깨시면 되는데, 그 이유는 가장 중요한 여기서 설명드릴 쫄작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쫄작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죠. 이게 뭐냐면 여기 보면은 등화가 있어요. 등화. 이렇게 등화하고 등화에다가 앱을 이렇게 강하게 주는 거예요. 다 지금 저는 이렇게 일 급을 줬는데 강하게 주고 모험으로 돌아가셔서 등화를 넣고 일 레벨 애기들, 우리 애기들 네 명 끼워줘주고, 이 와중에 크림은 굉장히 이쁩니다. 해보보단 아니지만 이뻐요. 여튼 그래서 이렇게 돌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 보면 오토 버튼이 왼쪽에 보이죠? 왼쪽에 보이는 오토 버튼, 이거를 등화만 설정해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구경 잠깐 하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레벨이 삼, 레벨이 네 명이 오르죠. 이렇게 해서 전부 오십 레벨 찍으면 다이아를 주고, 플레이어 경험치도 오르고, 그러면 플레이어 레벨 상승 보상도 여기 있으니까 탕탕탕 받는 거죠. 벌어들인, 벌어들인 다이아는 또 신발로 바꿔서 또 쫄작하고 쫄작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또 매일 일 큐를 열다섯 개 클리어하면 용 경험치 두 배 알약을 주니까요. 이거 먹이고 뛰면 더 이득이겠죠. 다이아 많이 벌면 상점 가서 가끔 뽑기를 해주면 되는데, 뽑기 이거 멘탈 관리하는 팁을 드리자면 일단 다이아를 오천 이상 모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 뽑기를 해요. 쭉 에스에스에스 나올 때까지. 일단 지금 칸 정리를 하고 뽑기를 합니다. 뽑기를 해서 자, 자 이거 이거 나왔죠. 나왔는데 두 개가 나왔네요. 바로 까버려. 일단 고인물은 이런 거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너무 설레할 필요도 없고, 어, 뭐 그냥 일상이니까 이렇게 잘 나오는 거 일상이에요. 이렇게 럭키 가이 이렇게 해서 두 마리 연등동이 나왔는데 지금 쓰레기지만 아직 육십사도 아니고 삼급 초월 나중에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개이득입니다. 그러니까 멘탈 관리 방법은 에스에스에스를 다이아 육천 개 정도 모은 상태에서 오천 개, 육천 개 모은 상태에서 다이아 뽑기를 쭉 해요. 그래서 에스에스에스가 한 마리라도 나오면 그만두면 됩니다. 솔직히 오천 개, 육천 개 연속 뽑기 했는데 안 나올 확률 거의 없어요. 그럼 일단 먹기는 먹으니까 멘탈 관리가 되는 겁니다. 자, 얘기가 딴 데로 샜죠. 이제 하드 일 다시 삼 밥 먹듯이 단계 됐고 앱이 제 앱이랑 비슷하게 따라왔다 싶으면 very hard 칠 다시 삼까지 쭉 깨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쫄작 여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험 관련은 이게 답니다. 궁금하거나 불편한 점은 댓글로 쭉 달아주시고요. 다음 공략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스위치를 사게 돼서 동물의 숲 올리게 될 수도 있어요. 하하. 대본입니다.